오늘은 부부가 함께 청소업을 하면 좋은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누군가는 부부가 일까지 같이 하면 싸우는 거 아니야? 하실 수 있지만 놀랍게도 부부 청소는 싸움이 아니라 돈과 사이 둘 다 벌 수 있는 최고의 팀플레이가 될 수 있답니다. 청소업의 가장 큰 매력은 팀워크가 생명이라는 점이죠. 부부는 이미 십 년, 이십 년 팀워크를 쌓아온 파트너잖아요. 눈빛만 봐도 아, 저건 내가 해야겠구나 하는 그 감각. 함께하면 청소 속도가 두 배 빠르기보단 일 점 오 배 빠르고 두 배 효율적입니다. 한 명이 화장실 청소할 때 다른 한 명은 바닥 청소, 서로 동선 안 겹치게 딱딱 나눠서 일하니까 시간 절약이 엄청 돼요. 게다가 외부 인력 안 쓰니까 인건비도 절약, 그게 곧 수익이 됩니다. 직원을 구해도 마음 놓기 어려운 게 요즘 현실이죠. 하지만 부부는 서로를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팀원입니다. 내가 잠시 자리를 비워도 상대방이 뭘 어떻게 처리할지 너무 잘 아니까 걱정이 없죠. 또 돈 관리나 고객 응대도 서로 역할을 정해서 분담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 남편은 기계적인 부분이나 거친 청소를 담당하고 아내는 섬세한 정리정돈, 고객과의 어, 커뮤니케이션을 맡는 식으로요. 부부가 함께 청소를 하다 보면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대화할 시간이 늘어납니다. 특히 아침차 타고 이동할 때, 점심시간에 쉬는 동안, 일 마치고 오늘 있었던 일 이야기하면서 공감대가 깊어져요. 이게 진짜 좋아요. 예전엔 대화가 줄어들고 각자 바빴는데 같이 일하니까 늘 옆에 있고 늘 이야기하게 됩니다. 일도 하고 관계도 좋아지고 이게 진짜 일석이조죠. 부부가 함께 일하면 수입의 안정도도 커져요. 혼자 하는 것보다 하루에 더 많은 현장을 뛸 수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매출도 늘고 갑작스러운 변수에도 대응이 유연합니다. 게다가 함께 벌기 때문에 지출 관리도 쉬워지고 생활비와 사업비를 합쳐서 가게 운영이 더 효율적이에요. 청소업은 체력만 괜찮으면 누구나 가능한 사업입니다. 특별한 기술 필요 없고 초기에 큰 자본도 들지 않죠. 그래서 은퇴한 부부 또는 자녀 독립 후 인생 이 막 준비하는 부부에게 딱입니다. 작게 시작해서 고객 신뢰를 쌓, 쌓다 보면 단골도 생기고 꾸준한 수입원으로 자리를 잡, 잡을 수 있어요.
청소는 단순히 닦는 일이 아니라 현장 대응력이 중요한 일이에요. 갑자기 고객 요청이 바뀐다거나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기면 혼자선 감당이 어려울 수 있죠. 그럴 때 부부는 즉각적인 의사소통으로 빠르게 대처할 수 있어요. 어, 심지어 여보, 그거 좀 갖다 줘 한마디 하면 끝. 이런 기민함은 진짜 부부만이 가능한 스킬입니다. 청소는 여행 다니듯 다양한 장소를 경험하게 해줘요. 카페, 학원, 병원, 사무실 등. 매일 다른 장소, 다른 구조, 다른 사람들과 마주하게 되죠. 부부가 함께 일하면 마치 데이트하듯 일하는 기분도 들어요. 차 안에서 좋아하는 음악 틀고 일 마치고 근처 맛집 들렀다 오기도 하고요. 이게 바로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아닐까요? 물론 부부가 함께 일하면 갈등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웃으면서 풀어나간다면 청소업은 부부에게 정말 현실적인 성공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 몸은 좀 힘들 수 있지만 함께 땀 흘려 번 돈의 보람, 그리고 서로를 향한 더 깊어진 신뢰와 애정. 이게 바로 부부 청소업의 진짜 보상 아닐까요? 혹시 지금 부부 창업을 고민 중이시라면 청소업을 꼭 고려해 보세요. 진짜 괜찮은 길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부부의 땀은 결코 배신하지 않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